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업로드 하는데요. 우선 제가 오늘 일을 시작하고 오늘이 딱 한 달째가 되었습니다. 5월 19일 날 일을 시작했는데 오늘이 6월 19일인데 딱 정확히 한 달째가 됐습니다. 체중은 3kg 정도가 빠져서 이제 84kg 정도가 됐고 일을 안 하다가 해서 그런지 온몸이 아프고 저렸는데 요즘은 적응이 됐는지 그래도 처음 시작할 때보다 좀 덜 아픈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한 달 동안 일하면서 해외 선물은 딱 한 번 봤었고 핸드폰에 있는 어플들을 지워서 실시간 가격이나 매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한 달 동안 인생에 있어서 정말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빠르게 지나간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일단 한 달 넘게 해외 선물 매매를 하지 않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나스닥이 떡락을 해 있었고 삼성전자도 6만 원이 깨졌고 뉴스에서는 증시 더 폭락한다고 개미들의 눈물이라는 자극적인 기사들을 쏟아내고 연준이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이라는 뉴스와 함께 경기 침체, 스태그플레이션, 퍼펙트 스톰 등등 정말 경기 침체에 내일이라도 바로 들어갈 것만 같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네요, 보니까. 그리고 다음 달이면 이제 3년이 되는 자동차를 헤이 딜러를 통해서 팔았는데 정확히 3,600에 산타페를 샀었는데 정말 미친 중고차 시장이라 그런지 2,800을 받고 팔았습니다. 완전 무사고 비흡연 차량이라서 얼마 3만 킬로밖에 타지 않아서 그랬던 건지 정말 꽤 잘 받았습니다. 근데 차가 없어서 너무 불편해서 K3 중고차를 샀는데 15년식에 49,000 킬로 탄 차량인데 가격이 880만원, 취등록세 포함해 K카에서 1,030만원 주고 그것도 실제로 가서 본 것도 아니고 사진으로만 보고 바로 차 샀는데 그 다음날 바로 배송, 아, 오늘 계약하고 그 다음 다음날 배송이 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해서 그냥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어차피 일해서 하루에 한 번도 차를 안 타서 차 정말 산 게 아깝다고 생각했었는데 다행인 것 같고 K3도 나름 제가 가족이 없어서 그런지 되게 넓더라고 생각보다. 어차피 뒷자리에 누구 태우지도 않는데 K3가 혼자 타고 다니는데 생각보다 되게 넓어가지고 K3 정도면은 4인 가족 아니면 충분히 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주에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10만원 주고 딜러를 불러가지고 EV6 6,200만원짜리 견적을 내고 계약을 해놨는데 이게 진짜 요즘 죽어서 나올지 모르겠는데 1년 6개월은 무조건 생각하고 있으라고 해서 그냥 차를 포기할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 팔아서 정기예금 넣어놓고 전기차 살 때 넣으려고 했는데 금요일날, 그러니까 어저께죠. 삼성전자 6만 원이 깨진 걸 보고 삼성전자우를 그냥 샀습니다. 정확히 411주를 샀고 56,000원에 2,305만 원어치인가 샀습니다. 그리고 미국 카니발 주식도 제가 11달러 초반에 사놨는데 8달러까지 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물타고 지금 10.5달러 평균 매수가에 116주인가 사놨는데 그것도 그냥 더 앞으로 사서 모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그 금요일 날 제가 2300 다 그냥 카니발이 8달러까지 갔길래 카니발 주식을 살까 생각했는데 환율이 1290원이 넘어가지고 제가 도저히 손이 안 나가서 주식이 아무리 떡상을 한다고 해도 1290원에는 도저히 손이 안 나가서 그냥 삼성전자, 왜냐면 100만 원, 200만 원이면 그냥 사겠는데 2300만 원을 환전을 하기에는 정말 제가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삼성전자 우를 사고 그냥 돈 생길 때마다 뭐 50만 원, 100만 원씩 카니발 주식을 사야겠다고 생각해서 이제 앞으로 그렇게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오늘 또 곰곰이 쉬는 날이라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삼성전자 우를 한번 411주 샀으니까 한 1000주를 만들어 볼까, 몰빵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 카니발도 너무 지금 8달러, 9달러 가격, 그 가격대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고민이 많이 돼서 좀 어떻게 할지 그냥 생각하고 고민하고 이제 나중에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정확히 이제 계획을 세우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비중을 정하든지 아니면 뭐 rebalancing 개념으로 좀 가지고 가든지 그거를 조금 어, 뭐 100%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비중에 대한 그 고민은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요즘 주식 시장을 그냥 일하느라고 볼 시간도 없었고 의도적으로 멀리 했는데 뭐 2400 지금 초반 언저리 왔는데 이제부터는 그냥 들어가서 사서 가지고 가도 될 것 같은 분위기라 그냥 17일 금요일 날 그러니까 어저께죠. 그거 그냥 삼성전자 몰빵 2300 그냥 어차피 2300이면 솔직히 뭐 큰 돈이면 큰 돈이고 작은 돈이면 작은 돈인데 그냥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정기예금이 아니라 그냥 삼성전자우를 샀습니다, 제가.
빚은 어차피 다달이 원금 상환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차판 돈으로 사서 주식 사놨는데, 뭐 나중에 어떤 결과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동안 정말 많은 생각들을 했었는데, 단계를 밟으면서 자산을 조금씩 늘려나갔어야 했는데, 한 방에 정말 왕창 벌고 싶은 탐욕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주가가 폭락해도 배당이라도 나오는 걸 들고 있으면 그냥 들고 가겠는데, 해외 선물은 아시다시피 그냥 로스컷, 반대 매매 만기가 있어서 가지고 가지도 못하는 걸 생각하면 주식할 때는 확실히 제가 마음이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뭐 작년에 파라다이스로 수익 보고 나왔을 때 그 돈 그냥 계속 주식으로 가지고 갔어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뭐 아무리 났어도 40%, 뭐 정말 잘못 들어갔어도 뭐 반토막 났다고 했어도 가지고 갔으면은 되는 건데, 해선한다고 깝치면서 결국 진짜 다 없어지고 그 돈, 그 짓을 진짜 몇 년을 지금 반복했는지, 아, 지금 생각하면 그냥 <laughs> 웃음만 나옵니다, 제가. 진짜 한 달을 일하면서 요즘 정말 하루에 돈 10만 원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고, 단돈 1만 원 아끼면서 산다는 게 어떤 기분으로 살아야 한다는 걸 정말 뼈저리게 깨닫고 있습니다. 이런 힘든 시간들이 결국 나중에는 좋은 추억으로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있고, 책도 다시 읽기 시작했고, 매일 진짜 술도 거의 한 10년 넘게 매일 마셨는데 이제는 주 3, 4회 정도 그냥 맥주 두 캔 그 정도 집에서 마시고 있고, 술을 10년 동안 매일 마셨는데 밖에서 마신 게 아니라 그냥 매일 집에서 맥주 두세 캔 정도 매일 마셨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앞으로는 진짜 한두 번 그 정도만 마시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늘 부정적으로 살아왔는데, 이제 그냥 다시 마음 다잡고 최대한 노력하면서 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부모님 탓, 뭐 우리 가족은, 우리 집은 흙수저네 그런 거 환경 탓 그런 거 다 하지 말고 이제 그냥 나이 40 먹었으니까 좀 어른답게 열심히 살자라고 자, 아침에 일어나서 마음을 매일 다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할 때 요즘 너무 더워서 진짜 사무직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부럽기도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일하자는 생각으로 진짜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진짜 만들기 위해서 최대한 아끼면서 노력하자라는 마음으로 진짜 진짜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돈 없고 빚만 있는 것도 다 인정하고, 정말 친구들보다 훨씬 뒤처져 있고 가진 거 아무것도 없는 그냥 가난뱅이라는 사실 다 인정하고 나니까 뭐 앞으로 그 친구들 따라잡으려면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정말 열심히 살려고 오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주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일하다가 돈 생기면 그냥 조금 더 사고 그렇게 일하면서 살다 보면 몇 년이 지나면 뭐 조금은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끼면서 쫌생이처럼 살지 말고 쓸 때는 쓰는 그런 좀 생활 습관으로 요즘은 책도 많이 사고 있고, 그래서 한 달에 한 10만 원 정도는 책을 사고 있고, 와이프랑 애가 태어나면 이제 같이 좀 여행도 가면서 해선할 때는 진짜로 그 매매할 때 돈 20, 30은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현실 세계에서 돈 20, 30은 정말 너무 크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진짜 지금까지 바보같이 살았던 것 같은데, 현실 세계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돈을 쓰면서 노력하면서 진짜 살아야겠다고 요즘 다짐을 많이 했습니다. 어, 주식 호황장에 들어오셨던 분들 지금 자기 돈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린 현실 앞에서 하루하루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존버타면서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개잡주 같은 걸 사신 분들이나 뭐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거 말고 진짜 개잡주 코인들 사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그래도 뭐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누나가 그거 알아? 나도 알고 있는 기업이나 뭐 그 정도 레벨이면은 한 번은 탈출 기회를 준다는 생각으로 그냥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뭐 오늘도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말이 길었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뭐 일상생활이나 뭐 투자 이야기 조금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이렇게 띄엄띄엄 올리는 게 아니라 그래도 한 2주에 한 번이나 뭐 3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두세 개 정도는 올릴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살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